십이월이 되면 올해 내가 세운 계획이 무엇이었는지, 세운 목표가 어떻게 되었는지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도 한번 점검해 볼까요? 여러분, 다이어트는 성공하셨습니까? 여러분, 연초에 시작하였던 성경 통독, 레위기에 멈춰서서 위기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계획했던 새벽 예배, 수요 예배, 목장 예배 승리하고 계십니까? 과거에 유씨엘에이 의과대학에서 재미있는 연구 결과를 하나 발표해요. 연초에 세운 계획이 얼마나 성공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조사 결과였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성공한 사람이 팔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예요. 표정을 보아하니까 짐작한 것 같습니다. 구십이 퍼센트의 사람이 실패한 거죠. 심지어 일주일 만에 이십오 퍼센트가 포기한답니다. 인간의 뇌는 습관을 바꾸려고 할 때 거부 반응이 나타나요. 우리 삶에 갑작스러운 변화가 일어날 때 우리의 뇌가 위험하다라고 감지하고 방어 상태에 들어가는 겁니다. 예를 들어 봅시다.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성경 통독해봐야지 라고 결단하고 성경을 보는 순간에 뇌에서 작용이 일어나요. 얘 봐라, 성경을 읽네. 뇌에서 새벽 예배 가야 되는데 얘 봐라, 안 가던 새벽 예배를 가네 하고 뇌에서 반작용, 방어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직 안 갔는데 스트레스가 올라와요. 아직 성경을 안 봤는데 벌써 힘들어요. 다이어트를 시작하면 벌써부터 짜증이 나고, 다이어트를 포기하는 순간 편해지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포기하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우리는 새해 많은 계획을 세웠고 많은 목표를 세웠지만 돌아보니까 성공한 것보다 실패한 것이 훨씬 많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싶고 또 노력했지만 하루가 멀다 하고 주저앉았고요. 기도하면서 어렵게 사업을 일으켰는데 한 해 견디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눈물로 씨를 뿌렸지만 여전히 열매가 보이지 않고요. 예배 때마다 은혜 받았고 기도했고 결단했는데 여전히 그 자리, 또 그 자리, 또 그 자리인 우리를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가 자주 부르는 찬양의 가사처럼 우리는 매우 연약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것이 힘겨운 존재들입니다. 매일같이 넘어지고 매일같이 실수하고 실패에 실패를 거듭하는 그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그 실패의 자리에서 일어날 수 있을까요? 우리의 영적인 실패의 자리, 가정과 일터의 실패의 자리, 인생의 실패의 자리에서 우리는 어떻게 다시 일어날 수 있을까요? 오늘은 벧엘과 아이 사이라는 제목으로 아브라함을 통해 그 해답을 찾아가 보려 합니다. 먼저 우리는 질문해 봐야 합니다. 아브라함도 실패했었나? 복의 근원이었고 믿음의 조상이었던 아브라함도 실수할 때가 있었나? 질문해 봐야 해요. 대답은 그렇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실패할 때가 있었고 넘어질 때가 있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위해서 먼저 오늘 본문의 아브라함 그 이야기로 들어가 보십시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복이라 칭하세요. 그리고 아브라함을 통하여 큰 민족을 이루겠다 약속하시지요. 그리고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그 부르심에 즉각적으로 순종합니다. 그 장면이 오늘 본문 사 절입니다. 이에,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여기 이에라고 하는 접속사는 즉시라는 의미인데 어떤 거리낌이나 고민을 하지 않은 즉각적인 반응을 나타냅니다. 고민하지 않아요. 즉각적으로 순종의 길을 떠납니다. 그렇게 길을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도착을 하는데 오 절 말씀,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더라. 성경은 그 아브라함의 여정을 떠나서 마침내 들어갔더라, 이렇게 짧게 기록합니다. 그런데 사실 그 길이 그렇게 짧은 여정은 아니었어요. 유프라테스 강을 건너서 다메섹을 지나 헬몬산을 돌아서 가는 길인데 학자들이 추정할 때는 약 칠백 킬로미터 정도라고 이야기합니다. 안 놀래요. 이게 말이 칠백 킬로미터지요. 내비게이션을 켜서 서울과 제 고향 여수를 찍으면 삼백오십 킬로미터 정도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얘기해보면, 생각해보면 서울과 여수를 왕복해서 걸어서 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늦었어요.
주님. 아브라함이 정말 대단했던 것이 이 칠백 킬로미터 이동하는 동안에 한 번도 불평하지 않아요. 한 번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그 긴 시간, 그 어려운 길, 수많은 식솔들 다 이끌고 가는데 언제까지 가야 합니까? 어디로 가야 합니까? 한 번도 묻지 않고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아브라함이 그 먼 길을 하나님만 붙들고 걸어갑니다. 아브라함이 그 어려운 길 오직 말씀 붙들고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아브라함의 순종이고 믿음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그와 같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아브라함에게도 위기가 찾아옵니다. 아브라함이 마침내 가나안 땅에 도착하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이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겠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그 말씀을 들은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의 제단을 쌓아 올립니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그곳에 머물러 있지 않고 장막을 옮겨요. 팔 절 말씀입니다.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이유가 짐작은 됩니다. 성경은 그곳에 가나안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기록합니다. 가나안 사람들, 기골이 장대하고 싸움이 능한 사람들이었어요. 하나님이 주시겠다 약속하신 그 땅인데 가보니까 가나안 사람들이 이미 자리 잡고 있었던 거지요. 내쫓을 힘은 없고 거기서 버틸 힘도 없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결단해야 했어요. 거기에 머무를 것인가 아니면 떠날 것인가. 그런데 아브라함이 결국 물러섬을 선택합니다. 이것이 첫 번째 실패였어요. 그리고 이어서 또다시 위기가 옵니다. 아브라함이 남방으로 내려가는데 그 거할 곳을 찾다가 하필이면 그 땅에 심한 기근이 찾아옵니다. 아브라함이 또 선택해야 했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땅으로 올라갈 것인가 아니면 양식 때문에 애굽으로 내려갈 것인가. 아브라함은 또다시 하나님이 아닌 양식을 선택하게 되지요. 애굽 땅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성경에는 아브라함이 애굽 땅에서 제단을 쌓았다라는 말이 없어요. 장막만 옮긴 것이 아니라 그의 마음, 그의 믿음도 어쩌면 하나님과 조금씩 조금씩 멀리 떨어지고 있었던 것이지요. 이것이 아브라함의 두 번째 실패입니다. 문제는 계속됩니다. 성경을 보니까 사라가 심히 아름다웠대요. 사라가 믿음도 좋고 심히 아름답고 그랬대요. 아브라함의 마음에 혹여나 애굽 사람들이 자신의 아내를 빼앗기 위하여서 자신을 죽일까 봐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애굽에 들어가자마자 사라를 동생이라고, 누이라고 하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사라가 얼마나 이뻤던지 그 소문이 애굽의 왕 바로에게까지 금방 흘러 들어가요. 결국에는 바로가 아브라함에게 값을 치르고 사라를 궁으로 데리고 옵니다. 위기 모면하려고 했던 그 한 번의 거짓말 때문에 사라가 팔려가게 되는 상황까지 이르게 된 것이죠. 아브라함이 경험한 세 번째 실패인 것입니다. 다행스럽게도 하나님의 주권적인 개입으로 아브라함과 사라는 구출이 됩니다. 하지만 그 아브라함의 마음이 어떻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한 번의 실패도 우리의 마음을 낙심케 하는데 연거푸 이어지는 그 실패의 경험이 얼마나 아브라함의 마음을 상하게 했을까 금방 상상이 됩니다. 하는 일마다 실패로 끝나고 계획한 모든 일이 좌절되었어요. 영적으로도 바닥을 치고 가정도 깨어질 위기에 놓였었어요. 영적으로나 심적으로나 모든 상황 가운데서 바닥까지 무너지는 상황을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에 아브라함은 어떻게 하느냐? 첫 번째, 아브라함은 그 실패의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합니다. 아브라함은 장막으로 옮길 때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릴 때마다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요. 십이 장 칠 절의 말씀이 이렇습니다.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그리고 십삼 장 십팔 절에도 동일한 제단이 나옵니다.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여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은 실패의 자리, 말씀대로 살지 못했던 그 첫 번째 실패, 첫 번째 물러섬의 자리에서도 예배를 드려요. 철저하게 무너졌던 그 자리에서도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는 것입니다. 십이 장 팔 절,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그리고 십삼 장 사 절, 그것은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거기서 아브라함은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를 드렸다. 이처럼 아브라함은 예배로 살고 예배로 회복하고 예배로 일어나는 예배의 사람이었던 것이죠. 이천십구 년 우리는 위임 목사님과 함께 느헤미야의 말씀으로 새해를 시작했습니다. 예루살렘이 성이 무너지고 성문이 불탔다는 소식을 느헤미야가 듣고 슬피 울며 금식하며 수일 동안 하나님께 기도하지요. 그리고 실패 속에서 절망하는 백성들을 찾아가 일깨우고 성벽을 수축하기 시작합니다. 그 중에 가장 먼저 수축했던 문은 양의 문, 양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 사용되었던 그 양의 문을 가장 먼저 수축하게 된 것이지요.
가정이 무너지고 교회가 무너지고 나라가 무너진 그 자리에서 가장 먼저 일으켜야 할 것이 있다면 예배이다. 육적과 영적으로나 외적으로나 모든 것이 철저하게 무너진 그 자리에서 가장 먼저 회복해야 할 것이 있다면 바로 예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누가 뭐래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성공도 하나님께 있고 실패도 하나님께 있어요. 우리의 삶도 하나님의 손에 있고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자녀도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우리의 교회, 우리의 민족, 나아가 세계 열방의 흥망성쇠가 하나님 손에 있을 줄 믿습니다. 때문에 예배에 실패하는 것은 모든 것의 실패. 그렇기 때문에 예배의 성공은 모든 것의 성공이 되는 것입니다. 한소망 교회는 예배가 살아있는 교회예요. 예배를 드리고 나오면 수많은 성도님들의 얼굴에 은혜의 빛이 가득합니다. 벌써 은혜의 빛이 가득해요. 특히나 이 부 예배 찬양이 그렇게 은혜롭다. 실제로 말씀을 통해 힘을 얻고 예배를 통해 삶의 회복을 얻었다는 그 이야기를 수도 없이 듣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번의 예배가 삶을 바꿉니다. 한 번의 예배가 인생을 살립니다. 한 번의 예배가 사람을 살리고 가정을 살리고 교회와 민족을 살리는 것입니다. 실패하셨습니까? 그곳에서 예배하시기 바랍니다. 넘어졌습니까? 그곳에서 다시 일어나 예배하시기를 바랍니다. 절망 가운데 있습니까? 낙심하지 말고, 고개 떨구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그 자리에서 우리 하나님 예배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일으켜 세워 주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아브라함은 실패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우리가 보았듯이 아브라함은 가는 곳마다 제단을 쌓고 예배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재밌는 것이 아브라함이 제단을 쌓았다, 예배했다 이 말은 많은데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다 이 말은 흔치 않아요. 오늘 본문에 등장한 두 장면이 그러한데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땅에 있지 못하고 벧엘과 아이로 장막을 옮겨서 첫 번째 실패를 경험할 때, 그리고 애굽에서 철저한 실패 후에 다시 돌아와서 벧엘과 아이 사이에 섰을 때 하나님을 불러요. 무슨 말입니까? 문제가 있을 때, 실패했을 때 하나님을 불렀다라고 하는 것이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여기 불렀다라고 하는 히브리어 카라는 외치다, 부르짖다, 기도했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하면 아브라함은 실패와 절망 가운데 있을 때 그냥 주저앉아 있지 않고 더욱 하나님을 불렀다, 더욱 하나님을 외쳤다, 더욱 하나님께 기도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한편 오늘 우리는 아브라함이 있는 곳 벧엘과 아이 사이, 이것을 주목해야 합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이기도 해요. 당시 벧엘의 원래 이름이 루스입니다. 아브라함이 살았던 그 당시에도 루스였어요. 그런데 성경은 그곳을 루스라고 하지 않고 벧엘이라고 칭하면서 아브라함이 벧엘과 아이 사이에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벧엘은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이고요, 아이는 폐허라는 뜻입니다. 영적으로 바라보면 벧엘, 벧엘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생명이 있는 자리고요, 아이는 세상, 멸망의 자리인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지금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방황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 모습은 마치 베드로가 물 위를 걷던 사건과 닮아 있습니다. 예수님이 어두운 밤 풍랑으로 요동치는 바다 위를 뚜벅뚜벅 걸어오십니다. 제자들은 그런 예수님을 향하여서 귀신인 줄 알고 두려워하는데요, 베드로가 예수님이시거든 나로 명하여서 물 위로 오라 하소서, 오라 하소서 이야기합니다. 그때에 예수님이 베드로를 향하여 오라 라고 말씀하시고 베드로는 즉시 물 밖으로 발을 내딛고 예수님 향하여 걸어갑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계속 몰아치는 바람 때문에 두려운 마음이 생깁니다. 앞으로 가야 하는데, 예수님께 가야 하는데 더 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을 앞에 두고 떠나온 배는 뒤로 하고 그 풍랑이는 바다 한복판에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앞에 두고 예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야 하는데 두려움 때문에, 걱정 때문에, 염려와 근심 때문에 이미 떠나온 세상은 뒤로 하고 그 사이 어디쯤에서 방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점점 가라앉아요. 그때 베드로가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 향하여 소리칩니다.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그러자 예수님이 즉시 달려와 손을 내밀어 붙잡아 주시고 건져 주십니다. 우리가 부르면 하나님이 손잡아 주십니다. 우리가 부르면 하나님이 건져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벧엘과 아이 사이에서 머뭇머뭇거리지 말고 주님 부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방황하지 말고 주님 부르짖기를 바랍니다. 실패의 자리에서 머물러 있지 말고, 주저앉은 그 자리에서 낙심하지 말고 가라앉지 말고 살아계신 하나님 부르시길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건지시고 가장 좋은 곳으로 채워 주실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아브라함은 처음 마음을 회복했습니다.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나와서 벧엘과 아이 사이에 도착하게 되지요. 성경은 그곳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 절 말씀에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리고 그 삼 절에서 그 제단에 대한 것, 그 장막에 대한 것에 대해서 또다시 설명을 하는데 곧 전에 장막을 쳤던 곳이라 이야기합니다. 여기 전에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가 빠테일라인데 그 의미가 처음에, 처음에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다시 보면 성경은 거듭해서 처음 장막에서, 처음 제단에서 그렇게 처음을 강조하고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실패와 절망 속에서 자신이 처음 쌓았던 그 제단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처음 하나님을 불렀던 처음 마음을 되새기게 되는 것이죠. 돌아보니 어느새 뜨거웠던 처음 마음이 식어져 있는 거예요. 돌아보니 어느새 뜨거웠던 그 처음 감격이 사그라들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울며 처음 마음을 회복한 것이죠. 요한계시록 이 장에는 하나님께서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 책망하는 장면이 기록이 됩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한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약한 자들을 돕고 고난당한 자들을 도우며 헌신해도 첫사랑 잃어버리면 하나님 책망하시는 것입니다. 열심을 가지고 핍박 가운데 인내하며 믿음을 지켰어도 하나님 향한 처음 사랑은 버려졌으면 하나님 책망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처음 마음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처음 사랑을 간절히 바라고 계십니다. 지금 우리가 보내고 있는 대림절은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는 절기입니다. 인류의 실패를 뒤로하는 하나님의 승리의 새로운 역사, 사단의 계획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새로운 지혜의 시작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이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되는 위대한 역사의 시작이 대림절인 것입니다. 이날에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처음 만났던 그 처음 마음, 예수님을 처음 만나 눈물로 예배했고 찬양했던 그 마음 말입니다. 지난날의 아픔과 상처와 실패는 뒤로 하고 다시 주님 앞에 오직 주님과 함께 새롭게 시작하며 일어나는 시기가 이 대림절의 기간인 것이지요. 정채봉 시인의 첫마음이라는 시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첫 출근하는 날 신발끈을 매면서 먹은 마음으로 직장 일을 한다면, 아팠다가 병이 나은 날에 상쾌한 공기 속에 감사한 마음으로 몸을 돌본다면, 세례 성사를 받은 날에 빈 마음으로 눈물을 글썽이며 교회에 다닌다면, 이 사람은 그때가 언제든지 늘 새 마음이기 때문에 바다로 향하는 냇물처럼 날마다 새로우며 깊어지며 넓어진다. 예수님 처음 만난 그 마음으로 눈물로 매일의 예배를 드린다면, 예수님 처음 만난 그 감격으로 매일 하나님께 사랑의 고백을 드릴 수 있다면, 우리의 믿음 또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날마다 새롭고 날마다 깊어지며 날마다 넓어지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실패의 날은 지나갔습니다. 절망의 날은 끝이 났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주신 새 날입니다. 과거의 아픔과 상처, 실패의 경험을 뒤로 하고 오늘 다시 새롭게 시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디서부터 흐트러졌는지, 어디서부터 무너졌는지 돌아보았어요. 주님 향한 처음 마음 다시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나는 지금 어디쯤 있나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십 년 전 이야기입니다. 신대원 삼 학년 시절 봄 사경에 제가 찬양인도 하고 있었고요. 그때 류영모 위임 목사님께서 강사하셨어요. 위임 목사님께서 저를 부르시더니 한소망교회 와볼래 하시는 거예요. 너무 신기했어요. 저를 전혀 모르시잖아요. 저는 알지만 위임 목사님은 저를 모르셨잖아요. 백도 없고 잘하는 것 하나 없고 잘난 것 하나 있다면 얼굴 하나 있는데 아무것도 묻지 않으시는 거예요. 잘난 것 하나 없고 지식도 모자르고 배움도 모자르고 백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저를 위임 목사님이 불러주셨어요. 제가 그때 알았어요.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하나님과 위임 목사님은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 한소망교회 불러주시고 하루하루 살아가다 보니 어느덧 십 년이 지나 있습니다. 스스로 질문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이 주셨던 처음 그 말씀 여전히 내 마음속에 뜨겁게 살아있는가?
하나님이 처음 주셨던 그 사명 여전히 내 마음 가운데 뜨겁게 타오르고 있는가? 한소망교회를 주셨던 비전과 영혼 구원의 가치, 그 열정 지금도 여전한가? 하나님을 향한 예배와 찬양에 대한 갈망함들 여전히 내 안에는 계속되고 있는가? 하나님을 향한 처음 사랑, 나는 여전히 똑같이 주님 사랑하고 있는가? 질문해보고 돌아보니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열심히 달려왔는데, 열심히 달려왔는데 하나님 원하시는 그 자리 아니라 어느새 저만큼 물러나 있는 제 자신을 보게 되었습니다. 돌아보니 제가 벧엘과 아이 사이에 있는 거예요. 돌아보니 제가 하나님과 세상 그 사이 어디쯤에 있는 것입니다. 회개하고 또 회개했더랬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아브라함처럼 벧엘과 아이 사이에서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주춤주춤하며 방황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베드로처럼 예수님과 배 사이에서 머뭇거리다 세상 가운데 점점 빠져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지난 한 해 동안 실패가 거듭되어 절망 가운데 계시는 분 계십니까? 이제 다시 시작할 힘조차 없어 주저앉아 계십니까? 기억합시다. 예배하면 삽니다. 하나님 부르면 건져 주십니다. 우리가 다시 처음 마음 회복하여 주님께 돌아가면 주님 용서하시고 품으시사 하나님의 새 역사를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벧엘과 아이 사이에서 다시 일어나십시다.